부사절 접속사 중에서 조건절 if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보기 위해 선생님이 영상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조건절 if는 단순합니다. 그냥 조건을 제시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할게. 그러니까 엄마가 조건하죠. 100점 맞아오면 1만 원 줄게. 이런 표현처럼 조건을 내걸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의미 자체는요. 뭐뭐라면이라고 해석합니다. If 주어가 동사한다면 주어는 동사할 것이다. 혹은 주어는 동사할 수 있다. 라는 표현처럼 해석을 하게 되면 되겠죠. 자, 만약에 당신이 간다면 나는 갈게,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문을 선생님 써봤어요. 자, if it rains tomorrow, I will stay home. 만약에 it 여기서는 이제 계절 거시온 알계명 기억하시나요? 자, 날씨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 it 해석하지 않습니다. 자, 만약에 비가 온다면 내일 나는 will stay home, 집에 있을 거야 라고 되어져 있죠. 비가 온다라는 조건 하에 내가 만약에 진짜 오면 내가 있을 거야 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조금 이상하다. 우리 공부했던 친구들은 이상하다 생각할 수 있어요. 왜냐면 tomorrow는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이죠. 내일. 근데 선생님, 여기다가 will rain이라고 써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아닙니다. 자, if 절에는요. 현재 시제를 쓰고요. 미래라고 읽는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3인칭 단수라서 현재 시제 s 붙여놨구나 라고 알고 계셔야 하고요. 이렇게 s 중요합니다. 자, 만약에 비가 온다면 현재 시제라고 씁니다. 왜냐? if 자체가 만약에 뭐뭐라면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조건을 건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will을 쓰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I will stay home. 난 집에 있을 거야. 자, 근데 만약에 이렇게도 쓸 수 있죠. 만약에 뭐뭐가 아니면 나는 뭐뭐 할 거야. 혹은 뭐뭐 하지 않을 거야. 뭐 이런 표현으로도 바꿔서 쓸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자, 만약에 you don't study hard. 네가 열심히 공부하지 않는다면 you can't. 당신은 get good scores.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없어 라고 얘기하죠. 자, 공부하지 않는다면, 뭐뭐 하지 않는다면, 아니라면 이라는 요 표현을 이렇게 if에 not을 쓰게 되면요. 우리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한마디로 바꿔서 쓸 수 있는 unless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unless you study hard, 네가 만약에 열심히 공부하지 않는다면 이라고 그냥 해석하시면 되겠어요. 자, 뒤에 있는 거 지금 봤었을 때 if나 unless가 나왔을 때 무조건 동사는요, 현재 시제로 쓰게 됩니다.
will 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뒤로 나갔었을 때 주어 동사로 뭐뭐 할 거야, 할 수 없을 거야 라는 요 표현은 상관없어요. Will, could, can 다 쓸 수, 아, could가 아니라 will, can 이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자, 얘 부사절이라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 부사는요, 문장을 꾸며주기 위해서 나오는 거거든요. 지금 봤었을 때 여기에 있는 요거가 없어도 이게 그냥 하나의 문장으로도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다만 요렇게 없으면 이거는 혼자서 사용이 가능하진 않겠죠? 이런 걸 뭐라 그래요? 부사. 아, 뒤에 나오는 걸 꾸며주기 위해서 쓰는 거구나. 뭘 꾸며준 거예요? 내용 자체에 조건을 걸어주는 걸로 써준 거예요. 그래서 이걸 부사절 접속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 나오는 이 표현은요, 이렇게 바꿔서 쓸 수 있어요. I will stay home if it rains tomorrow 라는 표현으로도 역시 바꿔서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건의 if는 만약 뭐뭐라면이라고 해서 부사처럼 쓴다라고 얘기했고요. 명사절 if라는 표현도 있어요. 자, 이게 명사로 쓰이게 된다라고 하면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쓰이게 되고요. 우리 명사절 if는 선생님이 따로 명사절 if절로 이제 영상을 촬영을 해놨으니까 거기서 한번 확인을 해보면 되겠고요. 자, 목적어로만 사용한다라고 잠깐만 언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볼게요. If you go, I will go. 만약에 당신이 간다면 여기 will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뭐뭐 라면이라고 해석했죠. I will go. 내가 갈 거야 라고 되어져 있고요. 자, 두 번째 예문 한번 볼게요. I wonder. 자, 나는 궁금해한다 라는 뜻이에요. 무엇 무엇을 궁금해하다 라는 표현으로 목적어로 나온 표현이고요. If you will go 라고 하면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해석한다 그랬어요. 자, 당신이 will go, 갈지 아닐지 궁금하다라고 했죠. 자, 여기에서 또 볼 수 있는 게 원래 뭐뭐라면이라는 요 표현에는 will을 쓰지 않지만 자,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표현으로 나올 때는 will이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것까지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렇게 해서 없어도 이렇게 하나의 절처럼 사용이 가능한데 자, 여기서는 if가 이렇게 없어져 버리면요. 자, 나는 궁금해한다. 무엇 무엇을이 사라져 버린 상황이네요. 그래서 이건 그대로 쓸 수 없다. 자, 부사절은 문장에서 없어도 그만이지만 명사는요, 목적어는 무조건 문장 속에서 필요한 구성 요소다라는 거 아시고 이제 부사절 접속사 if에 물론 if절이 나오기는 하였으나 요 정도는 조금씩 공부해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건절 if에 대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